처음이며 마지막이신 하나님 아버지, 두려워 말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 역사의 흐름을 주관하시며 장차 만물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 속히 다시 오셔서 저희와 함께 거하시기를 원하신 하나님, 모든 이름 위에 가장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만국을 진동시키시고 있는 이때에 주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때와 시기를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저희가 부르심 받은 각자의 자리에서 신실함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미국을 세우셨고 세계 정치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리더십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워싱턴 지역에 하늘의 전략을 따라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자들을 세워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을 그들에게 부어주시고 의와 공의로 하나님 보좌의 기초를 이 땅에 세우며 인자와 진실함으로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에게 담대함을 부어주십시오. 이 시간 워싱턴 지역을 역대하 7장 14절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이 기도를 올렸던 그 당시에 솔로몬이 가졌던 그 동일한 지혜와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게 하시고 갈급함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자비로 워싱턴에서 올려드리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땅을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한인 디아스포라 교회의 북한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깊이 풀어주시길 기도합니다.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고 하신 말씀처럼 저희가 북한 정권의 노예가 된 우리 동포들을 기억할 때에 그들의 굶주림과 핍박과 죽음이 저희 자신들의 아픔과 같이 느껴지게 하시고 성령님을 통한 탄식하는 눈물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북한의 정권이 뿌리에서부터 흔들리고 있는 하나님 이와 같은 때에 남한의 교회와 한인의 디아스포라 교회들이 함께 연합하여 복음 통일을 위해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북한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리게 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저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